음, 어디 보자. 음, 향이 fresh한 게 산지 직송이 산 새똥 냄새. 아니, 이모! 이모! 마음에 드는 대나무 하나 고르기를 심사숙고한 끝에 드디어 입맛에 맞는 걸 찾은 걸까? 아이바오 이파리 한 움큼씩 손에 쥐고 야무지게 먹방을 선보였는데 음, 음, 지대로네. 이모, 이걸로 해, 이걸로. 그런데 씹고 뜯고 맛보고 대나무에 심취한 아이바오와 달리 러바오 쟤는 왜 저러고 있대? 어디 아픈가? 예, 러바오, 러바오?
특히 러바오 같은 경우는 좀 식성이 까다로운 편이에요.
아니, 비주얼은 뭐든 주는 대로 넙죽넙죽 다 받아먹게 생긴 녀석이 동물원 최고 까다로운 식성을 자랑한다니 믿을 수가 없네. 에? 하참, 그쵸? 안 믿기죠? 안 믿기지 않아요?
러바오 다 먹었어?
오늘 추천 메뉴가 뭔데요? 아유, 메뉴 업그레이드 좀 됐으려나? 아유, 뭐야 이건 어제 먹던 거잖아. 하나, 가만 있어. 이거, 이거 어? 아침에 먹던 거. 가만, 이건 줄기가 좀 연해 보이는 게 맛있겠는데 요거, 요거 한번 음, 음, 음. 아, 아야, 입맛 버려. 야! 좀처럼 입맛에 맞는 게 없는지 자리를 떠버리는 러바오. 어? 그리고 놀이터 바닥에 놓인 대나무 쪽으로 향하는데 일단 냄새부터 맡더니 한 입 가득 물고 아예 드러눕는다. 신중하게 선별 작업에 들어가고. 어디 보자. 아, 가만 있어봐. 이거 향이 어떠? 아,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지금 나보고 이걸 먹어라. 여기 여기 주인장 바뀌었어? 아이고, 까다롭기가 아주 그냥 임금님 저리 가라네, 저리 가라야. 아니, 이렇게 한 끼 먹기가 까탈스러운 녀석이 살은 왜 이렇게 쪘대? 뭘 먹고 쪘니? 어? 요즘 들어 유난히 반찬 투정이 심해진 러바오 때문에 사육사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한다.